자, 컴퓨터 기본 제삼십 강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살펴볼 것입니다. 아, 첫 번째, 보내기 기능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요. 아, 그리고 보내기 기능을 이용해서 외부 저장 장치로 빠르게 복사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보내기 기능을 이용해서 파일을 외부 저장 장치로 빠르게 복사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아, 바탕 화면을 보시면 어, 샘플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 샘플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시고요. 아, 그리고 보내기를 선택하면 다양한 하위 메뉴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어, 사이버 아티클은 어, 사이버 아티클이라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어, 보낸다는 뜻이고요. 아, 그러면 어, 이 프로그램에서 선택한 파일을 열어주게 되는 것이고요. 아, 그리고 문서는 시작 단추를 눌렀을 때 나타나는 그러한 문서 폴더로 복사를 하겠다는 것이고요. 아, 그래서 이 보내기 메뉴는, 보내기 기능은 어, 이동시키는 기능이 아니라 복사해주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밑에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 이 메뉴를 선택하면 선택한 어, 파일 또는 폴더의 바로가기 아이콘을 바탕화면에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 바로가기 만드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살펴볼 것이고요. 아, 그리고 압축 폴더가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하면 선택한 파일을 압축시켜 주고요. 아, 그리고 어, 하드디스크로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아, 로컬 디스크 C 드라이브를 선택하면 C 드라이브 루트로 어, 복사를 하게 되고요. 아, 그렇지만 특정 폴더를 선택을 해서 보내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파티션이 보이죠? 아, 자료실 E 드라이브로 어, 복사를 하겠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맨 아래 보시면 이것은 어, 현재 연결된 스마트폰의 모델명이죠. 스마트폰으로 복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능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에스디 카드, 그러니까 내부 저장 공간으로 복사를 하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고요. 만약에 유에스비 메모리가 장착되어 있다면 유에스비 메모리에 이름이 표시되, 표시되거나 아니면 이동, 이동식 디스크로 표시가 될 것이고요. 아, 그리고 어, 외장형 하드디스크가 연, 연결되어 있다면 외장형 하드디스크의 이름이 표시가 되겠죠.
아, 여기서는 어, 선택한 파일, 그러니까 샘플 파일을 스마트폰 에스디 카드로 복사를 해보죠. 아, 보통 어, 스마트폰으로 복사할 때는 복사 붙여넣기를 이용하죠. 자, 그렇지만 보내기 기능을 이용할 때는 그 장치 이름을 선택해주면 바로 복사가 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컴퓨터 누르고요. 자, 그리고 어, 스마트폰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모델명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내부 저장 공간으로 들어가시고요. 아, 이 내부 저장 공간의 이름은 스마트폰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했죠. 에스디 카드로 표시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폰, 폰이라는 그러한 이름으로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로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들어가 보죠. 자, 그리고 맨 아래를 보시면 방금 복사했던 샘플 파일이 보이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기능도 특정 폴더를 선택해서 보내기를 할 수 없고요. 어, 무조건 어, 내부 저장 공간에 들어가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